오사카 도착했습니다. 저희 숙소를 우메다로 잡아서 공항 리무진 버스를 타고 숙소로 일단 먼저 가서 짐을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음, 면이 완전 쫄깃쫄깃하니. 그리고 뭔가 탱글탱글한 느낌보다는 밀도가 있어요. 튀김 맛있다. 새우튀김 맛있어. 깻잎도. 떡 같아, 면이 떡. 아빠 다 먹었어? 벌써? 블랙썬더 프라페가 보여서 샀는데요. 하는 방법을 친절하게 알려줬어. 이거 눌러야 되나?
눌린 거 아니야?
아, 눌렸네. 좀 걸리니? 오오, 우유가 나와. 음. 블랙썬더가 잘 갈려진 그런 스무디 맛? 맛있는데? 음. 블랙썬더 좋아하시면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코백화점으로 넘어왔습니다. 예. 여기 지하 이런 빵들만 봐도 난 기분이 좋아져. 저희는 오 층 키디랜드에 들어왔는데요. 오자마자 이 귀여운 스티커가, oh my god. 이거 볼록한 거잖아.
응.
이거 나 케이스 사서 붙이고 싶은데.
나도 이거 살래.
얼마야?
더 비싸겠죠?
얼마래?
오천칠백이십 원.
오천칠, 어, 스티커가 오천 원이면 좀 비싸긴 하다.
근데 이게 다이소에도 있지 않을까?
살 수 있을까? 아, 근데 볼 때 사는 게 맞긴 한데. 아, 너무 귀여운데? 음, 고민 좀 해보겠어요.
나
음, 귀엽지?
귀엽다.
어, 얘 흰 색깔 귀엽다.
몬치치 귀엽다.
비싼가? 얘네도 인기 많은데, 일본.
그러니까 귀여운데? 원래 색깔 몬치치.
얘 귀엽지, 보라.
어, 머리가 너무 귀엽다.
<laughs> 귀여워. 자, 이 친구를 뽑을 거예요. 제가 원하는 건 이 포차코입니다. 자.
커피 하나 살게요.
대박.
한 방에 나왔어, 한 방에 나왔어, 한 방에 나왔어. 대박, 포차코 일 회 뽑았습니다.
대박.
자, 너 거 뽑으러 가. 이게 바로 나오다니.
나 진짜 포차코 안 나오는데. 날씨가 흐리긴 한데 비는 안 와서 다행입니다. 근데 주말이라 그런지 확실히 사람이 많아요. 엄청 많아요. 글리코상 앞에서 사진 딱 찍고 나니까 비가 지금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어요. 안 돼. 비 오지 마. 비 오지 마. 티비에 나온당. 아. 이거 하나 사볼게. 저번에 레몬을 썼었는데 괜찮았어요. 갖고 다니기 편하니까 가글이. 일단 식료품 파는 데로 왔고요. 여긴 또 저의 천국의 일합니다. 오늘은 좀 자제할 거예요. 너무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간식이 있으면 있는 대로 제가 다 먹거든요. 그래서 조금 적당히 사볼게요. 될진 모르겠지만. 오, 여기 내가 좋아하는 루만도 과자가 다 있네? 오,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이건 또 고고, 뭐지? 아, 건포도 들어있는 거는 괜찮아. 어, 다 먹고 싶은데? 큰일 났네. 일단 가볍게 이 정도만 <laughs> 담아봐. 어때? 가볍게 이 정도만 나 일단 골랐어.
어, 이거. 이거
가볍게 쇼핑 완료.
근데 이거 또 들고 다녀야 돼. 걸고 있잖아.
음, 바스킨라빈스에 드디어 왔어요. 피치 멜바고 코튼 캔디인가 뭔가랑 유명한 것들만 시켰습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이 보라 색깔 진짜 맛있어.
초콜릿? 무슨 맛인데?
얘 코튼 캔디?
음.
음.
얘는 바나나 strawberry?
음. 음.
귤이 근데 배불러서 밥 먹겠어 좀 이따가?
딱딱하다.
얘는 초콜릿?
이런 걸 먹으면 소화돼.
규리는 내가 볼 땐 똥 한 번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영상 찍는데 그렇게 그런 말 하면 어떡해. 어, 근데 초콜릿 안에 뭐야? 바나나야? 아닌데? 바나나 저건데? 진짜 한국에서 못 먹어본 맛. 드디어 왔다 우리 베라를, 그치?
그러니까 몇 년 만에 처음 봐. 맨날 배불러서.
맨날 와야지 와야지 얘기는 했는데.
배불러. 왜냐면 먹는 거에 항상 너무 그거여서 그래.
이게 제일 맛있다, 이 보라색.
딴 게 먹을 게 많아서.
음.
제목이 뭔지 알려줘야지, 보라색.
Cotton candy.
그래서 다음에 와서 사람들이 와서.
Cotton candy. 근데 이거 너무 유명해. 여기 베라 오면 없어서 여기서 꼭 먹어보라는 맛으로 얘가 제일 유명해.
우리나라에도 있어. 바나나 스트로베리는 우리나라에 있잖아.
쇼핑 데이. 이 커피인데 엄마 유명한 거? 이거 물에 타서 먹는 거. 근데 우리 아무도 커피를 안 좋아해서. 제일 유명한 이 스프레드. 근데 메론빵도 너무 많이 먹어봤고 명란도 너무 많이 먹어서 저는 얘를 살 겁니다. 이 초코, 약간 초, 초코 퍼지? 초코 케이크 같은? 궁금해서. 초코는 못 참지. 이거 해물 야키소바인 것 같아. 해물 야키소바.
어, 이거랑 같이.
이타다키마스.
그걸
자. 음, 음. 제 또간집, 오사카 또간집이에요.
불편해? 어, 완전 불편해. <laughs> 왜냐면 이게 약, 음, 너무 맛있어.
애매한 시간에 오니까 웨이팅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다섯 시쯤인데.
음.
맛있어?
맛있어.
아빠 맛있어 할 줄 알았다. 김규리가 술 마실 나이 되면 너무 징그러울 것 같아.
엄마랑 먹어, 먹으러 갈 것 같은데.
또 스무 살 되면 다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다 갈 수 있는데, 술집?
그러네. 술집 가야 되겠네. 좋은 술집?
오, 그래.
음! 먹을 때, 먹을 때, 음! 하면 살 못 빼는데, 계속 음!
어, 에, 에, 이거 아닌데?
어, 언니 이거 두 개씩 있어.
그랬어?
응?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얘가 소바가 아니었나 보네.
음.
그러니까 나는 언니가 그거 두 개씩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언니가 두 개 시켜 너 어떻게 알았어?
봤는데, 내가 그래서 오코노미야키 먹을 거다가
그래. 나 그게 소바인 줄 알았어, 밑에 게.
그러니까.
왜 그랬지? 눈이 삐었나 봐. 고멘. 응.
그냥 먹을래?
나 얘가 더 맛있어.
아까 그거는 아까 그거는 문어랑 고기랑
Number one 맛있어요. 오코노미야키 number one. 오사카는 오코노미야키, 타코야키.
그러니까.
도쿄는 몬자야키. 후쿠오카는 모츠나베.
모츠나베. 명란. 응, 그러니까 다 그 특별히 있어.
나고야는 미소, 미소 된장.
맛있다. 비가 안 오나? 안 왔으면 좋겠다. <coughs> 둘째 날이고요. 저희는 오늘도 난바 쪽으로 가서 일단 카레를 먹고 그 다음에 덴덴타운 구경하고 오늘 처음으로 츠텐카쿠에 갈 예정입니다. 밥 먹으러 갑시다. 예. 예 해줘야지. 예. 카레. 일본에서 카레 처음 먹어본다.
음, 저거 하면 부르는 거야?
음, 여기 먼저 주문하면 이 번호로 불러주시나 봐요. 웨이팅이 좀 있습니다. 평일인데. 짠. 파가 산더미처럼 쌓여있다. 파 추가 꼭 필수. 자, 치즈도 추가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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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나 여기 일 등. 나 여기 일 등. 이게 치킨카츠는 살이 진짜 연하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맛있어. 음, 음. 튀김도 하나도 안 느끼하고 바삭한데 부드러운 맛집이 많네요.
아, 밥 다 먹고 근처에 있는 남바파크스 쇼핑몰을 구경하러 왔어요. 약간 캐널시티 같으면서 메세나 폴리스 같으면서 육 층에 오락실이 있어요. 스티커 사진 찍으러 갑시다. 잘 꾸몄네. 실 안쪽으로 들어오면 또 가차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가차 천국이에요. 뽑아! 어, 남았어. 그렇게 해야 돼. 저 빨간 애 막. 그러니까 완전 끝을 했었어야 돼. 딱 잘했네, 아빠가. 그래도 뽑았다. 어, 잡긴 잘 잡는데 절로 가면 어, 어, 뽑았는데? <laughs> 뽑았는데? 뭐야? 아까 어떤 사람 세 개 잡았는데 다 날라갔어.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 초코. 나 딱 이 초코 좋아하는데. 나 지금 되게 권력 있어 보여. 대왕 자가리코 뽑고 대왕 자가리코. 안에 이게 네 개가 들어있어. 이거 뽑고 싶었는데 아빠가 뽑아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는 거야. 별의별 게 다 있네. 저런 건 뭐야? 저 마리오는? 저희 다음 목적지는 쿠로몬 시장입니다. 여기 오사카 세 번째 오는데 처음 와봐요, 쿠로몬 시장. 엄청나, 세계인. 킹크랩. 어, 와우. 성게알, 우니?
우니.
오. 이런 조그마한 이런 살 하나에도 막 만 원이고 이러잖아. 그냥 구경만 하고 막 엄청 사 먹지는 말라고 내가 찾아봤는데. 덴덴타운으로 넘어왔고요. 여기는 정글이라는 가게를 가볼 예정입니다. 정글. 근데 더 많다.
종류가 훨씬 많다. 이거 파라다이스 비치.
어, 이거 이번에 신상? 응. 골라. 근데 귀여운 거 많다. 이런 색깔도 이쁘고, 이런 색깔도 이쁘고, 이런 파랑도 이쁘고, 그것도 이뻐.
이거 할까? 귀여운 거 많다. 어, 이런 거 어떠?
카모토도 있고요. 근데 그냥 피규어랑 한국에서도 많이 본 것들이긴 해서 저는 굿즈를 사고 싶은데 피규어 말고. 메이트로 넘어왔어요. 굿즈 여기가 진짜 많다. <gasps> 이런 거 근데 더 싼 거 같기도 하고 한국보다 비슷한가?
어, 진짜 뭐가 많다. 이쪽은 저희도 처음 와봤는데 여기가 그게 만들어진 데래. 쿠시카츠가 여기서 발생한 음식이래. 그래서 전 여기서 쿠시카츠를 먹을 겁니다. 체력이 일 년 단위로 쇠약해지는 게 느껴져. 와, 진짜 그때는 이만 막 이만 오천 보, 이만 육천 보 잘 걸어 댕겼는데 일 년 동안 운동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럴까요? 힘들다.
세븐일레븐 갈 거야?
한번 보자.
가자, 가자.
자리가 있, 앉을 수 있는 데가 있는지. 츠텐카쿠고요. 여기 불 켜지면 바, 밤에 더 예쁘겠다. 아, 딸꾹질. 이쪽으로는 음식점들이 많고 쇼핑할 때도 이런 기념품 샵도 많아요. 쿠시카츠 타이쇼라는 조그만한 가게인데 다섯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라 이제 갑니다. 경사가 이게 맞아? <laughs> 경, 경, 경사가 잠시만. 넷째 날 저녁 짠!
이건 뭐로 하는 거야?
이용 추하이 시켰어요. 포도 추하이. 음! 한 입 마셔봐. 진짜 약해. 이거 완전 술찌 전용이다.
어, 그 빡대기다.
아빠 내 유튜브 같이 출연하는.
어, 뭐야? <laughs>
<laughs> 어때?
네가 일로 와, 그러면.
아빠 한 입 마셔. 짠!
Thank you.
이렇게 쿠시카츠 시켰습니다.
나 깜짝 놀랐네.
이게 표고버섯, 연근, 치즈, 모찌, 그리고 얘네가 모둠인 것 같아.
응.
근데 이거 뭐야? 아, 햄실, 햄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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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그러면 얘는 이거, 이거 그냥 오마카세 같은 걸로 시켜가지고 새우 안 뭔지 알 수 없어.
요거, 요거 맛있어. 여기는 크게만 먹는 거야.
아이고.
음, 나 햄 맛있다.
자기야, 크게 먹어.
나 햄이야.
이리 퍼 먹어.
음.
여기가 분위기가 좋아.
저 자꾸 촬영하는데 트름 하실 거예요?
좀 아닌데? 음, 아닌데? 조금 안 했어.
<laughs> 이렇게 좋아.
안 했어.
그걸 좋아해, 엄마?
트름 안 했다니까?
음, 이건 뭐야?
음, 했다니까?
왜?
아, 맥주 마시고?
왜?
음.
음. 트름한 줄 알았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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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어리다.
이거는 maybe 치즈 같아. 음, 치즈. 음, 음, 음.
음, 정어리.
치즈 개맛있어.
물티슈 좀.
먹어봤잖아. 완전 진한 치즈.
이거 여기다 꽂히면
자, 그 다음은 표고버섯. 진짜 오마카세잖아.
음. 음. 풍미가 가득하잖아. 표고버섯 맛이 느껴지네.
이건 뭐야?
맛있다. 근데 쿠시카츠는 어딜 가도 다 평타 이상은 하는 것 같아.
이건 뭐야?
그치? 맛있다. 그런 말 있잖아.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
맛있다.
튀김은 다 맛있다.
음.
아, 술찌도 먹을 수 있는 술이라고 했는데 하자마자 지금 반밖에 안 마셨네.
昔は にひゃくえ ん授業だから少し
<laughs> 반 다 마시지도 않았어.
한 잔, 한 잔 더 마시면 다 취해서
음.
아니 눈이 확 풀렸어.
저 계단 내려가다.
근데 얼굴이 지금 뜨겁고 눈이
아니 눈이 확 풀렸어 갑자기.
계단 내려가다 다치겠어.
어, 눈이 그치?
눈 똑같이 뜨고 있는데?
아니 근데 눈이 아른아른한 거 알지 뭘지 어른거리는 거.
나 아이스크림 먹으면 근데 괜찮아. 차가운 거 먹으면.
칼피스 한 입 마셔.
칼피스 한 입 줘. 아, 이 술질 어, 어떡하면 좋아.
いやー、開催だったら、甲子園土産ちょっと買いたいんだよね。
여기 현금 내야 되겠다, 그치?
저희는 여기 또 근처에 메가 돈키호테가 있다 그래서 거기 또 구경하러 간답니다. 여기가 진짜 거리다. 쿠시카츠 거리야. 사람 많아. 오늘 월요일인데 왜 이렇게 사람 많은 거야? 아예 한국어로 돈키호테라고 써져있네요. 자는 동안 귀여운 풀충전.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따뜻한 거. 아이 마스크 이거 좋은데. 가족들이 좋아할 것 같은 이런 연근 튀긴 거, 오크라 튀긴 거, 가지인가 이거. 아무튼 이것도 유명하다 그래서 한번 사볼게요. 벌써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 네, 캐릭터 마스크팩. 제 포차코는 포차코일까? <laughs> 이런 걸 많이 써. 밑에 여기 키티랑 이런 거 있지. 짠! 마스크팩 샀어요. 포차코랑 동생 커비. 이따 저녁 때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편의점에 갔다 왔고요. 저는 안 먹을 거지만 이 명란 파스타 어디 거죠?
패밀리마트.
패밀리마트 게 맛있다고 했고요. 이건 로손에서 산 까르보나라 파스타고 이건 고구마 과자, 이거는 버터 샌드 모시기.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찌빵입니다. 그리고 칼피스 리치맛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이거 <laughs> 너무 무섭지 않아? 괜찮아요? 나 왜 이렇게 눈이 아래에 있어? 조금 눈이 이렇게 아래에 있나? <laughs> 짠! 벌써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은 숙소 근처 우메다역에서 계속 놀 거고요. 우메다 근처에서 놀 거고. 그리고 음, 바로 체크아웃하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밥 먹고 근처 백화점 구경하다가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테토녀 스타일로 구멍 빵빵 뚫린 바지를 입었고요. 여기 위에는 이 나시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오프숄더 입을 수 있는 예쁜 티랑 같이 입었습니다. 거기에 헤어밴드까지. 오사카 마지막 날. 십이 층에 있는 한큐 동양정이라는 함박스테이크 집에 왔는데요. 저 아직 오픈 안 했는데 대기번호가 이십구 번입니다. 엄청난 인기의 맛집인가 봐요. 앉자마자 토마토 샐러드가 나와요.
바로 나오네.
아우, 귀여워. 맛있냐고.
음, 맛있어.
이런 게 뭐가 깔려있어. 음,
조금 더 맛있어?
음, 밑에 소스가 맛있어. 빵이랑 밥 중에 고를 수 있는데 둘 다 무한리필인가? 그런데 빵은 천, 천 원 정도 추가해줘야 돼. 오, 맛있어 보인다. 이 감자가 맛있다래. 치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 짠, 치즈 올라간 함박스테이크. 음, 뜨거워.
빵이 엄청 맛있대.
보들보들해.
근데 나였으면 밥 먹는데? 우린 밥을 좋아해서.
우리 집 빵순이는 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나랑, 아! 으, 뜨거워.
양파도 있어, 그거는? 그치, 물티슈 줘.
통감자도.
아니, 우리가 그때 날씨도 좋았고, 안 덥고.
맛있네요. 함버거집 가고 싶으면 와보세요. 짜라란.
찡.
아우, 좋아.
맛있어?
아주 써, 아주 써.
아, 그래?
아주 써, 아주 써.
탱탱 푸딩. 나는 근데 이런 푸딩보다 우유 푸딩을 더 좋아해. 나쁘지 않다, 근데. 캐러멜 푸딩.
그냥 먹을만해, 엄마.
Yeah. 제가 한큐백화점 오면 꼭 먹는 모찌예요.
고민하니 너무 좋아.
짠. 복숭아 맛을 샀습니다. 복숭아 모찌는 처음 먹어볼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길에서 먹는. 음. 일단 여기는 떡피가 얇고 말랑말랑해요. 아, 먹긴 힘들지만 맛있다. 이제 리무진 버스를 타고 다시 공항으로 갑니다. 이제 한국으로 가요. 오사카 안녕.